안녕하십니까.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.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탄핵과 형사재판의 부당성을 고발하는 극영화의 시놉시스가 완성되었습니다. 시놉시스는 이 영화의 제작 의도와 줄거리를 정리한 일종의 대본입니다. 이 영화의 제목에 대해 저는 처음에는 거짓의 산이라는 이름을 붙였으나 대통령 사건은 모든 게 거짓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거짓의 산이라는 이름을 붙였으나 제목이 너무 추상적이라는 지적이 많아서 대통령의 눈물로 바꿨다가 젊은 영화 감독들의 의견을 종합하여 특검으로 정했는데, 특검은 특별검사의 약칭인데 특검이란 이 제목은 확정된 것이 아닙니다. 오는 십이월경 공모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결정할 생각입니다. 영화 특검은 주인공 네 명이 박근혜 대통령 사건의 진실을 추적해 나가는, 그러면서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이 어떻게 붕괴되었는지를 고발하는 일종의 법정 드라마로 구성되었습니다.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검찰 수사 기록과 법정 녹취록, 그리고 사건 관련자들이 쓴 책을 근거로 시놉시스를 완성하였습니다. 저는 영화 특검을 통해 대통령 탄핵의 도화선이 된 태블릿 피씨 날조 보도, 민노총 주도의 광란적인 선동, 현직 대통령을 탄핵한 헌법재판관들의 불법 행위, 그리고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 설립의 진실, 승마 뇌물 사건의 실체 등을 낱낱이 보여줄 것입니다. 주인공 역할을 할 네 명의 배우는 육십 대의 전직 사건 기자, 오십 대의 전직 변호사, 사십 대의 아이티 전문가, 그리고 태극기 집회에 참석했던 우파 여성입니다. 이들은 가공의 인물이 아니고 이천십육 년 시월부터 시작된 탄핵 정국에서 저를 도왔던 분들인데 그분들의 활약상을 위주로 이 시놉시스를 완성하였습니다. 이 중 오십 대 변호사는 검사 경력 오 년, 판사 경력 십오 년의 중견 변호사이고, 사십 대 아이티 전문가는 태블릿 피씨를 법정에서 검증할 때, 현장 검증할 때 참관인으로 참석했던 분입니다. 이들의 역할을 대신할 배우들은 현재 물색 중에 있습니다.
영화 특검의 시놉시스가 완성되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저와 감독과 구성작가가 합심하여 시나리오를 작성해야 합니다. 이 영화의 상영 시간을 백 분 정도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일 분짜리 장면 백 개가 들어가야 영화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이 백 개의 장면을 어떤 식으로 구성할 것인지, 배우들의 대사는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를 상세하게 기록해 놓은 것이 시나리오입니다. 스토리가 탄탄해야 하고 스토리 전개가 빨라야 관객들이 몰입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감동이 있어야 하고 재미가 있어야 하며 스릴이 있어야 영화의 완성도가 높습니다. 다시 말해서 작품성과 대중성을 지혜롭게 조화시키는 것이 저와 감독의 역할입니다. 때문에 아주 힘든 작업인데 시나리오는 올 연말까지 완성하는 것으로 계획을 세웠습니다. 시나리오가 완성되면 배우들을 섭외하고 그 이후에, 그러니까 내년부터 촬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. 영화 특검이 많은 국민들로부터 사랑을 받으려면, 다시 말해 박근혜 대통령 사건의 객관적 진실을 많은 국민들에게 쉽고 재미있게 알리기 위해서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예를 들면 이 영화의 첫 장면을 무엇으로 하는 게 좋을 것인지, 이 영화에서 반드시 들어가야 할 명장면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저에게 충고해 주십시오. 또 백 개의 장면에는 백 개의 음악이 필요하면, 필요하므로 어떤 장면에는 어떤 음악을 사용하는 게 좋다는 의견도 주십시오. 저는 그동안 영화 특검의 제작을 위해 많은 분들, 그러니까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지난 육 년 동안 매주 토요일마다 태극기를 들고 광화문 광장에 나섰던 분들의 고견을 듣고 있습니다. 부산, 경주, 김해 등 지방에 거주하고 있는 우파 어르신들을 만나서 의견도 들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 좋은 아이디어나 의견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언제든지 제 핸드폰 공일공 오삼공칠 오사칠이 제 핸드폰으로 전화 주십시오. 시청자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이 시나리오 제작에 나아가 영화 특검의 완성도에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
영화 특검의 제작 진행 사항은 제 유튜브를 통해 계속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